밀어내기 싸움 이런 것들 비슷하게 매번 나왔었는데 그래서 보이드 선수의 자리아를 믿고 보는 것 같습니다. 실제로 나중에 우승팀이 생겼을 때는 몇 승 몇 패를 보통 생각은 잘 안 해요.
맞아요. 상관없어요.
우승팀 어디?
맞아요.
이렇게 되기 때문에 자, 지금부터는 승수가 필요해요.
그렇죠. 아, 엘에이 발리언트는 방금 전판에 전 세트에 잘 먹혔던 그 조합 그대로 들고 왔고,
역시 사용 잘하면 나름 뭐 캐서디의 솔저 느낌도 낼 수 있으니까 쏘면 머리 맞추면 되잖아요.
그렇죠. 잘만 쏘면 상관없는 거죠.
자, 약속의 자리, 약속의 자리에서 만났습니다.
그렇죠.
자, 립 선수는 측면.
어, 이격 됐고요. 밀고 나가죠.
어, 립이 오른쪽에 있다 그러면 들어갈 수 있겠죠.
망령아 빠졌기 때문에 아, 힐 밴에 망령아도 빠 지금 잘 들어갔어요.
어, 어. 자, 그래서 무빙, 어, 와.
어!
자, 하지만 교환, 교환, 교환. 뒤에서 물, 몰아주고 있는 립.
어, 플레타가 둘?
어? 결국은 뒤에서 때리니까 립 선수 때문에.
와, 이
자, 약속의 자리, 약속의 자리에서 만났습니다.
상관없는 거죠. 그렇죠.
자, 립 선수는 측면.
어, 이격 됐고요. 밀고 나.
립이 오른쪽에 있다 그러면 들어갈 수 있겠죠.
망령아 빠졌기 때문에 아, 힐 밴에 망령아도 빠 지금 잘 들어갔어요.
어. 어. 자, 그래서 무빙, 어, 와.
어!
자, 하지만 교환, 교환, 교환. 뒤에서 물, 몰아주고 있는 립.
어, 플레타가 둘?
어? 결국은 뒤에서 때리니까 립 선수 때문에.
와, 이 그렇죠.
자, 이제 그래서 이제 그런 상황을 어떻게 이겨낼, 이겨낼지 아마 상대방의 눈물하는 예측을 어느 정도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 그거를 이제 이자야키 선수의 나노를 케어용으로 쓸 거거든요.
네. 자, 립 다시 한번 또 측면. 자, 버스 위에서 상대방을 좀 때리는 중 급속 핑계 빠졌습니다.
그 눈, 눈보라 이후에 케어가 되면서 어 지금 나노 나노 리퍼로 먼저 들어간 플레타.
오, 플레타. 어, 눈보라까지 사용을 했는데, 어, 플레타!
어 플레타.
야. 자, 이제 그래서 이제 그런 상황을 어떻게 이겨낼, 이겨낼지 아마 상대방의 눈물하는 예측을 어느 정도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 그거를 이제 이자야키 선수의 나노를 케어용으로 쓸 거거든요.
자, 립 다시 한번 또 측면. 자, 그 급속 핑계 빠졌습니다.
눈보라 이후에 케어가 되면서 어 지금 나노
오, 플레타.
나노리퍼로 먼저 들어간 플레타.
어, 눈보라까지 사용을 했는데, 어, 플레타!
오! 플레타!
야, 참 상하이 드래곤즈를 응원하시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속이 시원해지는 그런 죽음의 꽃이었습니다.
와. 이렇게 되면은 돌아오는 눈보라 나노.
음, 네.
그러니까 역전은 안 됐습니다. 홀딩 됐고요.
네, 양 팀은 나노강화제 가지고 있고요.
서로 나노 먼저 가는, 아 서로 지금 나노리퍼.
네, 주변에서 앞에서 누가 이기냐?
아!
오! 플레타 보이드! 자, 심한킬!
플레타의 에임이 좀 더 정교했습니다.
그렇습니다. 그 결과 이렇게 된 바리케이트 화물 역전!
이렇게 되면은 돌아오는 눈보라 나노.
음, 네.
그러니까 역전은 안 됐습니다. 홀딩 됐고요.
네, 양 팀은 나노강화제 가지고 있고요.
서로 나노 먼저 가는, 아 서로 지금 나노리퍼.
네, 주변에서 앞에서 누가 이기냐?
아!
오! 플레타 보이드! 또 빠른 교전 안에서 이제 많이 보다 보니까 어느 정도 보여요.
나요?
자, 그래 플레타 여기 또 숨어 있다가 자, 주방 받고!
맞습니다. 오!
자, 교환!
아 그래도 지금 피를 많이 빼놨고 킬 교환이 됐습니다만 피를 많이 빼냈기 때문에 눈보라.
눈보라, 눈보라. 자, 이노베이션 선수 눈보라 하지만 유효탄은 아니었나요?
어 지금 역으로 자타 망령아 빠진 거 보고 바로 자타.
아, 이러면 급한 기술 사용이 결과적으로는 발리언트가 되는 거 되는 상황이죠.
아 그렇죠. 이게 눈보라 물론 좋은 궁극기입니다만은 주는 방벽이 다 있는 상황, 방벽이 다 있는 상황에서의 눈보라는 사실 빠져나가기 쉽거든요.
네. 자, 그래서 결국 이런 식으로 같이 면서 사신 여기서 나눠주고 나눠주고 나눠 자리야?
어 자타 이거
사신?
어 그래도 어 그래도 홀딩 해내고 킬을 만들어냈습니다 사실.
네, 한 명 더. 자, 체력 일 하나.
어! 전갑에서 확실하게 빨라졌다 보니까 볼거리가 좀 더 많아졌다라고 해야 되나요?
예. 또 보다 보니까 어느 정도 보여요. 자, 그래 여기 또 숨어 있다가 자, 주방 받고.
맞습니다. 어!
자, 교환.
아 그래도 지금 피를 많이 빼놨고 킬 교환이 됐습니다만 피를 많이 빼냈기 때문에 눈보라.
눈보라, 눈보라. 자, 이노베이션 선수 눈보라 하지만 유효타라는 건 아니었나요?
어, 지금 역으로 자타 망령아 빠진 거 보고 바로 자타.
아, 이러면 급한 기술 사용이 결과적으로는 발리언트가 되는 거 되는 상황이죠.
아, 그렇죠. 이게 눈보라 물론 좋은 궁극기입니다만은 주는 방벽이 다 있는 상황, 방벽이 다 있는 상황에서 눈보라는 사실 빠져나가기 쉽거든요.
네. 자, 그래서 결국 이런 식으로 갇히면서 다시 여기서 나눠주고 나눠주고 나노 자리야?
어, 자타 이거
사실
어, 그래도 어 그래도 홀딩해내고 킬을 만들어냈습니다 사실.
네, 한 명 더. 자, 체력 일 아나.
어, 어, 플레타가 역시 유지력 싸움에서의 리퍼의 유무는 너무나도 큽니다.
아우, 플레타. 예. 그럼요. 한 방 한 방이 어, 한 두 방 맞으면 일반 좋은 궁극기 이런 거 아니에요.
나쁘지 않은 상황이고 지금 나노 리퍼, 나노 자리아 턴도 왔거든요.
어, 나눠주고 오히려 다시 한번 싸움.
그렇죠. 나노 리퍼로 먼저 들어가는 상황이
와, 플레타 밀고 들어가면서 결국 또 잡아냈어요.
그 지금 디아가 한 건 해줘야 되겠는데 이미 교환이 많이 났고.
근데 이제 모두가 디아를 볼 수 있는 상황에서의 죽음의 꽃은 아니기 때문에 어, 야, 보이자에서 다 왔잖아요.
그렇죠. 맞습니다. <laughs> 홀딩만 맞습니다. 지금 뭐 세 자리도 세 자리입니다만은 문제는 저기까지 가야 돼요. 밀라면은.
맞아요. 그리고 거의 다 도착했다라는 거고요. 자, 비트 찍으면서 마지막 기회입니다.
어 지금 서로 비트 교환에다가 지금 눈보라 눈보라 옵니다.
어어어, 아, 이럴 수가.
아! 립이 또 뒤에서
이노베이션을 노려주면서 잡아냈습니다.
죽음의 꽃 디아!
오, 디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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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아.
아 서로 교환. 아 근데 이러면 어 화물 들어가는 가겠는데요?
아, 이렇게 되면 도착할 것 같은데요. 도착할 것 같은데요. 눈보라 맞으면서 시원하게 들어갈 것 같은데요.
이전 들어가나요?
자, 눈보라는 던졌고, 눈보라 던졌고,
눈보라 자탄으로 홀딩은 아 근데 이러면 어.
아, 이렇게 마무리가 되면서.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이 재밌거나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 지금까지 하고 싶은 대로 게임 하면서 통수 안 치는 김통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